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고 우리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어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한날도 나에게 순종하라 주신 그 말씀을 굳게 붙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 사사기 팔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팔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음이라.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 던지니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 천칠백 세겔이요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낙타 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니라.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이 사는 사십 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여룹바알이 돌아가서 자기 집에 거주하였는데 기드온이 아내가 많음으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칠십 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나이가 많아 죽음에 아비에셀 사람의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묘실에 장사되었더라. 기드온이 이미 죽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들을 따라가 음행하였으며 또 바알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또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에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 그의 집을 후대하지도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둔 이후에 기드온의 모습과 또 그의 인생의 결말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소심하고 의심도 많고 두려움도 많았던 그를 먼저 찾아오셔서 큰 용사여 라고 부르시며 이스라엘의 구원자 사사로 세워주셨습니다. 그의 연약한 믿음과 두려움을 한 번도 나무라신 적도 우리가 발견할 수 없죠. 그의 수준에 맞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인을 계속해서 주시면서 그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인간의 계산으로 도저히 승리할 수 없는 싸움을 이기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기드온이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죠. 모두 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는 줄로 믿습니다. 승리를 거둔 기드온이 이제 할 일은, 평화로운 이제 시대에 그가 할 일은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며 이제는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만 섬기도록 인도하는 일, 그 일을 이제 기드온이 해야 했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는 완전히 실패합니다. 그의 안에 숨겨져 있던 욕망이 드러났고 그 욕망으로 인하여 타락해버리죠. 우리는 영적 지도자들을 포함한 이 시대의 수많은 리더들이 자신의 욕망의 노예가 되어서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는 모습을 참 많이 보고 있습니다. 물질을 향한 욕망, 권력을 향한 욕망, 쾌락을 향한 욕망. 리차드 포스터 목사님의 저서와 저서처럼 돈, 권력, 섹스에 다 무너지는 것이죠. 오늘 기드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소심한 성격, 또 겸손해 보이는 말들로 포장돼 있었지만 그의 안에 권력에 대한 욕망, 인기와 명예에 대한 욕망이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영광을 가로채는 엄청난 죄악을 범하게 만들었고, 자신뿐만이 아니라 이제 자기 가족들과 자녀들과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를 큰 타락의 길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미디안과의 전투에서 나팔을 불며 소리칠 때부터 여호와의 이름 옆에 은근히 자신의 이름을 넣으면서부터 여호와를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라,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라 외치면서부터 조금씩 자기 영광을 구하는 그 유혹에 넘어졌던 것은 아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승리의 기쁨에 취해서 이미 하나님께서 그에게 반복적으로 주셨던 말씀들은 다 잊어버리고 각 지파로부터 다시 군사를 모아 미디안을 계속 추격하여 전멸시키는 그 모습은 삼백 명으로 승리를 주시어 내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시겠다, 그 말씀을 대놓고 불순종한 것이었죠.
하나님의 권능이 아니라 자신의 리더십이 드러나게 하고자 했던 것이죠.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주목하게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어제 새벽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팔 장의 전반부 말씀이었습니다. 자신의 목적과 개인적인 복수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용사들을 동원하고 또 자신을 푸대접했다고 무시했다고 자기 동족을 죽이는, 동족을 구원하라고 세워낸, 세워놓은 사사가 자기 백성을 구원할 사명자가 오히려 동족을 죽이고 압제자가 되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기드온의 욕망과 타락이 오늘 말씀에서 정점을 이루고 있죠. 이십이 절 말씀 봅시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이스라엘을 미디안에서 구원하신 것은 분명 하나님이신데 기드온에게 영광을 돌리면서 우리들의 대대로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단순히 어리석은 무지한 백성들의 문제일까 생각해보면 지금까지 기드온의 행동들을 보았을 때 백성들이 하나님께 주목하지 못하도록 하고 자신에게 주목하도록 했던 그의 잘못이 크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마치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성문 앞에 앉아서 아버지에게 가는 사람들을 다 붙잡아 그 마음을 훔쳐서 반역했듯이 하나님을 향해야 하는 백성들의 마음을 기드온이 훔쳐낸 거죠. 목사로서 이 말씀을 통하여 진짜 훌륭한 리더란, 영적 리더란 어떤 사람인가를 다시 생각해 봅니다. 믿음이 연약할 때는 목사님을 의지할 수도 있고 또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을 의지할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주님을 바라도록, 주님만을 바라보도록 인도할 수 있는 영적인 리더가 진짜 훌륭한 리더가 아닐까. 내가 곁에 없을지라도 결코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자로 세우는 것, 그것이 사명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백성들이 그렇게 요청하자 기드온이 무엇이라고 대답했습니까? 이십삼 절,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어, 좀 의외의 대답이 나오죠. 지금까지 한 행동과 어떻게 반대가 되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 나는 너희 왕이 아니다. 내 아들들도 마찬가지일 거다. 하나님이 너희의 왕이시다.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마땅히 드려야 할 고백이죠. 그런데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어제 말씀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보시고 또 이렇게 들으신 분들은 이 기드온의 말에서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또 오늘 본문 이 고백 이후에 그의 모습을 보았을 때 지금까지의 언행뿐만이 아니라 다음 절부터 바로 등장하는 그의 삶을 볼 때 이 말은 그저 신앙의 이름으로 포장된 거짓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나는 왕이 되지 않겠다, 하나님이 너희를 다스릴 것이다 라고 말한 기드온인 그 말이 무색하게 그 말이 끝나자마자 이십사 절에 가서 백성들에게 마치 왕처럼 헌물을 내도록 요청하지만 사실 강요죠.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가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귀고리가 있었습니다. 기드온은 이 백성들에게 지금 금귀고리가, 전쟁에서 탈취한 금귀고리가 있었음을 알고 있었어요. 그 생각이 다 머릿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겸손해 보이긴 하죠. 포장돼 있는 욕망이죠. 기드온이 금이라는 단어를 의도적으로 빼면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자신의 탐욕을 감추고 포장하려고 했던 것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결국 그의 이런 행동에서 그의 욕망이 드러날 수밖에 없죠. 권력에 대한 욕망에서 이제 물질에 대한 탐욕으로까지 계속해서 욕망에 넘어지고 타락해가는 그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이십오 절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 던지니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 천칠백 세겔이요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낙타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나는 왕이 안 될 거야 라고 했는데 하는 행동은 마치 전쟁에서 승리한 왕이 하는 행동을 그대로 하고 있고, 특별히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도 지가 가져가죠. 아, 자기가 가져가죠. 자, 백성들에게 받은 엄청난 양의 금고리로 기드온이 무엇을 했을까요? 이십칠 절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의 올무가 되니라. 에봇은 우리가 출애굽기 후반부에서 나누었듯이 대제사장의 의복입니다. 가장 바깥쪽에 있는 앞치마 모양의 의복입니다. 그러면 에봇을 만들었다. 아, 기드온이 금으로 만들어서 뭔가 하나님을 좀 기념하려고 했던 것일까? 좀 하나님을 생각하려고 했던 것일까? 라는 생각이 무색하게 그의 행동을 보니까 그 에봇을 뭐 성소에 가져다 놓는 것도 아니고 제사장에게 가져다 준 것도 아니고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성읍이 있습니다. 자기 성읍 오브라에 두었다. 정말 이 말이 중요하죠. 자기 성읍에 두었다. 그리고 백성들은 그것을 음란하게 위하였다, 우상숭배했다라는 말입니다. 항상 우상숭배는 성적인 방종과 이어졌거든요. 가나안의 문화가 우상을 하나 만들어준 거죠, 사람들에게. 그리고 그 우상은 결국 기드온 자신이죠. 나를 섬겨라. 말은 하지 않았지만 에봇을 만들어 놓고 자기 영광을 구하며 자기를 기념하게 만들어 놓고 백성들이 그 에봇을 섬기게 만든 것입니다.
사사로 세워진 그가 이스라엘을 우상숭배의 길로 끌어들이고 있음을 볼 수 있죠. 계속 이어지는 말씀 가운데에서 기드온의 삶이 당시 이방인들, 왕들의 삶들과 다를 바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십구 절 이하를 볼까요? 요아스의 아들 여룹바알이 돌아가서 자기 집에 거주하였는데 기드온이 아내가 많음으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칠십 명이었고, 수많은 아내를 거느렸던 것은 이방의 왕들이 했던 모습이죠. 처음으로 등장했던 사사 옷니엘과 비교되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삼십일 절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자, 어, 자기 집에 오브라에만 아내가 있는 게 아니라 특별히 삼십일 절에 세겜 다른 동네에도 첩이 있다. 기록되어 있는 것만 어, 이 내용이라고 해서 첩이 한 명이라고 생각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아비멜렉이라는 첩을 통해서 낳은 이제 자녀가 성경의 다음 장부터 등장하기 때문에 기록해 놓은 것이지, 지금 이 모습을 볼 때 아마 여기저기 다 첩을 두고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첩을 통해 낳은 아들의 이름이 아비멜렉, 우리 아버지는 왕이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렇게 자녀의 이름을 지었다? 여러분, 드러내놓고 내가 왕이다 라고 하지 않았지만 그의 언행이 자기가 왕이 되어서, 아니 하나님이 되어서 군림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죠. 삼십이 절, 그런 기드온도 결국 죽습니다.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나이가 많아 죽음에 아비에셀 사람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묘실에 장사되었더라. 참으로 안타깝고 답답한 기드온의 인생입니다. 삼백 명의 용사를 가지고 승리했을 때까지만 해도 정말 감격이 되고 그랬는데 그의 인생 마지막을 봤을 때 참 씁쓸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어쩜 이렇게 다 잊어버리고 자기 영광을 구하며 왕처럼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살다가 죽었을까? 돈과 권력과 명예와 인기와 거기에 삼십이 절에 보니까 또 나이가 많아 죽었대요. 장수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뭘 발견하셔야 돼요? 딱 봤을 때 성공한 인생처럼 보이죠. 돈도 아주 넘쳐나고 권력도 다 누리고 명예 인기에 아내도 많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장수까지 했습니다. 아, 이런 인생이 성공한 인생 아닐까? 여러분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습니까? 표현은 그렇게 안 하지만 우리가 구하고 생각하고 원하는 인생이 혹시 그런 인생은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기드온의 이 마지막 모습과 또 이후에 이어지는 그의 가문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또 이스라엘에 그가 어떠한 악영향을 미쳤는지를 알기에 결코 그의 인생을 성공한 인생으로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진짜 복된 인생, 진짜 성공한 인생, 오직 하나님께만 붙들려서 끝까지 끝까지 쓰임받는 인생이야말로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 와 감사하다, 하지만 그것으로 인하여서 겸손을 결코 잊어버리지 않고 내 마음을 높은 데 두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여러분 끝까지가 중요합니다. 끝까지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인생. 그의 죽음 이후에 이스라엘은 다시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또 하늘까지 높아져 있었던 그의 인기도 물거품처럼 결국 사라지고 말았다는 사실을 우린 삼십삼 절 이후의 말씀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기드온이 이미 죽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들을 따라가 음행하였으며 또 바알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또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 그의 집을 후대하지도 아니하였더라. 이십팔 절에서 평화가 임했다고 했는데 뭔가 불안하죠. 이 평화가 곧 끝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 내일 말씀을 보면 수많은 아내로부터 얻은 그 칠십 명의 아들들이 첩의 아들 아비멜렉에 의해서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게 되죠. 그의 인생, 승리한 인생이라고 결코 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기드온처럼 이렇게 욕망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떠난 비참한 인생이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몇 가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끝까지 쓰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첫 번째는 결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가로챌까요? 사실 우리가 가로챈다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빼앗기는 분은 아니죠. 근데 우리의 두 가지 태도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태도입니다. 여러분, 사탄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어서 천사였다가 사탄이 된 거 아닙니까? 두 가지 태도가 뭐죠? 자기 과시, 그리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는 태도입니다. 우리 안에 다 있어요. 특별히 요즘 젊은이들 에스엔에스 자유로운 소통이라는 명목 아래 자기 과시와 인정의 도구로 사용합니다. 엄청나요? 여러분, 왜 주님께서 우리 기도할 때, 금식할 때 골방에 들어가서 티내지 말라고 말씀하셨는지 기억해야 됩니다. 왜 구제할 때 네 오른손이 하는 거 왼손도 모르게 하라고 하셨는지 깊이 생각해야 돼요. 특히 우리가 무언가를 잘 해냈을 때, 칭찬이 있을 때, 성공했을 때 더욱더 주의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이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개척교회를 설립을 하고 이제 새벽기도에 다른 교회 성도님들이 몇 분 오시다가 이제 몇몇 분이 그룹을 지어서 저를 찾아오셔서, 아유, 목사님 설교 진짜 좋아서 예전에 다녔던 교회 설교는 설교가 아니었어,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저희 교회 등록하시고 신앙생활을 시작하셨거든요. 그분들이 나가시면서 저한테 하신 말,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아유, 목사님 설교는 별로야, 맨날 똑같아, 은혜가 안 돼, 이러고 나가셨어요. 여러분, 제가 그때 깨달은 게 뭔지 압니까? 사람들의 칭찬 아무것도 아니구나. 사람들의 인정받으려고 목회해서는 안 되는구나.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격려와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그것만을 사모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담임 목사님 추천해 주신 사김의 기도 선집 혹시 사셨나요? 주기철 목사님 겸손하게 하소서라는 기도문의 일부를 발췌했습니다. 감동이 있었어요. 오, 당신이 이같이 낮아지신 것을 생각할 때 저는 어떻게 하오리까? 저는 저를 어디까지 낮추어야 당신 앞에서 합당하겠습니까? 당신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으니 저는 나병 환자의 발을 핥게 하여 주옵소서. 당신이 세리의 집에 들어가셨으니 저는 모든 사람의 발 앞에 짓밟히는 먼지와 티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여, 당신이 못 받으시던 관대와 환영을 제가 받고자 하나이까? 당신은 지선 지성으로도 오히려 모욕과 침뱉음 당하고 뺨을 맞으셨는데 저는 무엇이관대 당신이 못 받으시던 칭찬과 영예를 받았나이까? 저는 당신의 겸손을 사모하옵고 당신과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기철 목사님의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 평생의 기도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기드온처럼 이 욕망 때문에 비참하게 끝나는 인생이 되지 않으려면, 하나님께 끝까지 붙들리는 인생 되려면, 두 번째는 외식하는 말이 아니라 순종하는 삶으로 믿음을 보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의 기드온의 말, 나는 너희를 다스리지 않겠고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실 거다. 나는 왕이 아니고 하나님이 왕이시다. 여러분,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진정성이 전혀 느껴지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의 삶이 전혀 그렇지 않았기 때문이죠. 어쩌면 안타까운 것은 기드온은 자기가 뱉는 말이 자기 믿음이라고 착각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말뿐인 신앙은 자신을 속이는 것이고 이웃을 속이는 것이고 하나님을 결국 속이는 것이기 때문에 어떠한 열매도 기도할, 기대할 수 없을 거예요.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이들을 결코 바른 신앙으로 이끌 수 없습니다. 본대로 하기 때문에 다 우상숭배하게 만들 거예요. 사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가장 두려운 건 저죠. 가장 말, 지금도 말하고 있는 건 저지 않습니까?
오죽하면 주님께서 야고보서 삼 장을 통하여서 너희는 가르치는 자가 많이 되려고 하지 말아라. 왜? 말한 대로 살지 못하면, 외식하면 받을 심판이 더 크기 때문에. 참 두려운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나의 말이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나의 삶만이 진짜 신앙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설교자인 저는 제 말이 아니라 저의 삶이 메시지임을 평생토록 잊지 않는 목회자가 되어야 되겠고, 또 모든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순종하는 삶으로 하나님께 끝까지 붙들려 쓰임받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결코 가로채지 말아야 되고, 두 번째는 말이 아니라 순종하는 삶으로 믿음을 보여야 되며, 한 가지를 더 생각해 봤습니다. 내 욕망을 어떻게 내가 이길 수, 이길 수 있을까? 하나님께 어떻게 끝까지 붙들릴 수 있을까? 사실 우린 다 연약한데 힘으로도 능으로도 되지 않고 성령의 능력으로 되죠. 그래서 세 번째는 성령님의 능력만이 아니라 성령님과 동행해야 된다. 이렇게 마지막 대지를 생각해 보았어요. 많은 분들이 성령 충만이라고 하면은 불같은 성령, 은사, 표적, 능력으로만 이해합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이시죠. 즉 우리 가운데 오신 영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진정한 성령 충만은 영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과 삶의 모든 영역에서 동행하는 것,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그분을 날마다 닮아가는 것이 진정한 성령 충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사기에 등장하는 사사들을 보면요, 다 여호와의 영이 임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드온도 여호와의 영이 임하자 그가 군대를 소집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삼손도 여호와의 영에 감동되어서 수많은 블레셋 군인들을 죽이고 또 능력을 발휘하죠. 자, 그런데 여호와의 영이 임한 이후에 그들에게 용기도 생기고 담대함도 생기고 특별한 능력도 생기기도 했지만 딱 거기까지인 걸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부어주시는 능력은 그들이 경험했는지 모르겠지만 여호와의 영과 함께하며 성령님과 동행하며 그 인격의 성숙과 변화는 하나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욕망 하나 제어하지 못했어요. 성령의 능력을 결국 자신의 욕망을 위한 도구로 삼은 꼴이죠. 여러분, 근데 우리는 안 그런가요? 하나님께 무언가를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저 같은 경우 뭐 설교의 능력, 뭐 목회의 능력들을 구하는데 진짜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구하고 있는지.
은사와 사역의 열매는 구하지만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을 닮아가는 것을 진짜 사모하고 있는지 우리는 곰곰이 생각하는 이 아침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잠언을 읽다 보면 하나님이 한결같지 않은 추를 미워하시느니라, 이 말씀이 엄청 많이 반복되더라고요. 한결같지 않으면 하나님이 미워하신다. 한결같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에게 뿐만이 아니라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한결같다는 말은 말을 표현을 바꾸면 신실하다는 것이죠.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 끝까지 아름답게 쓰임받는 인물들은 한결같았습니다. 다윗처럼 잠깐 넘어진 경우가 있긴 하지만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께 끝까지 아름답게 쓰임받고 그의 마지막도 아름다웠죠. 그런데 반대 오늘 기드온의 경우는요, 한결같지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한결같은 신실함이 있으십니까? 십자가를 처음 경험한 그 첫날의 감격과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뜨거운 심장이 오늘 이 새벽도 그대로 변치 않고 여러분 가운데 뛰고 계십니까? 자기 과시와 인정받으려는 욕구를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고 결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않는 삶. 말만 번지르르한 것이 아니라 삶으로 한 말씀이라도 온전히 순종하면서 믿음을 보이며 많은 이들을 바른 신앙으로 인도하는 삶. 성령님의 능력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내 소원만 이루어달라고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성령님과 동행을 구하며 날마다 그분을 닮아가는 삶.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결같을 수 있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변질되지 않는, 끝까지 아름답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과 사랑하는 우리들의 자녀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